자, 안녕하십니까, 긍정인입니다. 오늘 찍어볼 컨텐츠 아이템 카트바디로 공방에서 1등하기 해보도록 하겠는데, 만약 1등을 못한다, 그 카트바디로 1등을 못한다, 바로 그 카트바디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보자. X엔진 낄까요? 뺄까요? X엔진 빼고? 오케이. 잠깐만, 이거 5강 타고 지면 5강 삭제되는 건가? 1등 하면 되잖아. 아, 지면 안 된다. 이거 삭제된다. 세트 이거 삭제하면 안 돼. 그 초면에 죄송하지만 봐주세요. 야, 못 찍었다. 잠시만, 지금 이때만큼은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일단 동호형 브라! 진짜 저격이네. <laughs> 아, 이게 지리는데? 야, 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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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! 야! 아, 이거 마하 봤냐? 야, 지금 그렇게 달릴 때가 아니라니까? 야, 한 번만 봐줘. 세트 5강 삭제하기 존나 싫거든? 야, 어떻게 안 되겠냐? 야, 여기서 자연스럽게 떨어져주면 안 될까? 야, 동호형 브라! 야, 진짜 자연스럽게! 누가 봐도 자연스럽게! 박아! 아하하! 저의 초면에 죄송하지만 봐주세요. 저 아르미타 한 사람이 약간 고인물. 뭐야, 1등 스팅레이 아니야? 오, 저 사람 뽑았네?
그렇지만 저스티스 9이 제일 좋다. 안돼, 안돼. 안된다! 어! 꺄! 아, 됐다. 아, 이 판도 1등! 아, 이거 좀 아까운데, 지면은? 저기 제가 급해서 그러는데 봐주세요. 날개 왜 이렇게 펄럭펄럭거려? 정신사납게. 아, 얘 또 저격 왔네. 야야야야야야. 티 안 나게 톡톡 씹혀. 어? 아, 제발. 이 코스! 와! 사랑한다. 눈사람 타고 있어. 아니, 스키드 마크 왜 이렇게 굵어? 아, 이거 앞에다가 눈사람 미사일 쏴서 작게 만들고 싶은데? 아, 제발 지랄하지 마.
야! 아니, 1등이 안 보이는데요? 야, 너무 방심해서 실수해주면 안 되냐? 아, 스키드 막 왜 이렇게 굴고, 씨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니, 뭐야? 아, 무슨 날벼락. 아, 진짜. 아니, 어디서 온 거야? 어? 여기 핵 고인물 방 같은데? 잠시만요. 집중 좀 할게요. 이거 삭제하면 안 되거든요? 그래, 그래, 그래. 희망 있다, 희망 있다, 희망 있다. 가자, 돼지야! 야, 팀디!
아! 이거 어쩌다가 이걸 삭제. 안 돼! 자, 오늘 해본 컨텐츠 아이템 카트 바디를 타고 공방 1등하기, 못하면 삭제 컨텐츠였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